모산교회 성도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은 코로나로 인해서 같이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각 가정에서 또 혹은 개인별로 예배드리게 됐는데, 우리 예배하는 장소가 어디든지 상관없이 우리 예배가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되고 또 여러분 모두에게 큰 은혜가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성경을 찾으셔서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에서 십 절 다 같이 찾으신 분들은 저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아멘. 고난은 우리 성도들에게 친구와 같습니다. 그만큼 가깝고 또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욥은 우리가 하나님께 복도 받았은즉 고난도 받지 않겠느냐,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영어로 No pain, no gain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고난이 없으면 얻는 것도 없다, 그런 말이지요. 근데 우리 성도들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No cross, no crown, 십자가가 없으면 면류관도 없다, 그런 이야기를 하죠. 지금 우리는 코로나로 인해서 큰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국가적으로, 지역적으로, 또 가정적으로, 개인적으로, 또 우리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또 많은 가정들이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해서 고난을 당하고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안타까운 것은 지금처럼 우리가 같이 모여서 마음대로 예배할 수 없는 이런 신앙적인 고난, 또 영적인 고난도 있습니다.
또 꼭 코로나가 아니라 하더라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참 다양한 그런 많은 고난을 받게 됩니다. 아마 지금 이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들도 제가 다 알 수 없는 그런 고난을 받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고난의 뜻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항상 많은 사람들이 성도들이 왜 고난을 당하는가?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왜 믿는 사람들에게 고난이 있는가? 네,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 질문에 대한 답이 성경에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바로 그런 말씀 중에 하나지요. 오늘 본문 말씀이 가르쳐주는 고난의 의미는 여기 구 절 하반절에 있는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하는 이것입니다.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 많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하기 위해서 고난을 당한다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당하는 고난 중에 코로나와 같은 전염병으로 인한 고난은 인간의 범죄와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의미가 있을 때가 많습니다. 구약 성경에 전염병에 관한 말씀이 많은데 대부분이 인간의 범죄와 하나님의 심판에 관련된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이 코로나 전염병이 꼭 뭐 하나님의 심판이다 아니다 하는 이런 논쟁을 떠나서 우리는 이 코로나의 고난 앞에서 가장 먼저 가져야 할 자세는 우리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또 우리 가정의 죄, 우리 교회의 죄, 또 우리 한국 교회의 죄, 우리 한국 사회의 죄, 모든 우리 인간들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그런 자세를 가져야 될 것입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분명히 이런 회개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꼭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나 이 고난은 또 오늘 본문 말씀과 같이 하나님만 더 의지하도록 하는 그런 뜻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인간들은 편하면 하나님을 안 찾습니다. 근데 힘들면 찾지 말라고 그래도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끔 고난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간절히 찾고 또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하는 그런 의미의 고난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바울은 자기가 직접 그런 고난을 겪으면서 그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그 겪은 고난을 이야기하는데 오늘 본문 팔 절에 보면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얼마나 힘든 고난을 당했으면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 그 믿음이 좋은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했겠습니까? 한마디로 죽을 만큼 힘든 고난을 받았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구 절에 보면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 그랬습니다. 인간이 겪는 고난 중에 이보다 더 큰 고난은 없을 것입니다. 나는 죽었다. 나는 이제 죽는다. 나는 끝났다. 나에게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다. 이것보다 더 큰 고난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고난을 받고 바울이 깨달은 것이 바로 오늘 이 구절 하반절 말씀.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여러분, 여러분은 이제까지 누구를 의지하며 살았습니까? 무엇을 의지하며 살았습니까? 그것들이 여러분을 정말 지켜주었습니까? 정말 여러분을 행복하게 해 주었습니까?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만 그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또 어떤 고난에서라도 우리를 건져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십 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하나님은 과거에도 우리를 건지셨고 현재에도 우리를 건져주시고 미래에도 우리를 건져주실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까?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건져주시고 요나를 물고기 뱃속에서 건져주시고 예레미야를 큰 구덩이 속에서 건져주시고 욥을 그 많은 환난의 바다 속에서 건져주셨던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건져주실 것입니다. 역대하 성경에 보면 구스라는 나라에서 백만 대군을 이끌고 유다 나라를 쳐들어왔습니다. 그때 아사왕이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주밖에 도와주실 이가 없으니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의뢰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 많은 구스 대군을 다 물리치시고 유다 나라를 건져 주셨습니다. 또 여호사밧 왕이 모압과 암몬 나라 여러 민족이 쳐들어왔을 때 우리가 이 큰 무리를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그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이 자기들끼리 다 서로 죽이고 멸해서 유다 나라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에스더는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하나님만 의지했을 때 하나님께서 에스더와 그 민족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현대판 에스더라고 말하는 안이숙 여사님은 일제강점기 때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하나님만 의지했을 때 팔월 십팔일 사형 선고를 받았었는데 팔월 십오일 해방이 되어서 살아있는 순교자로 그렇게 하나님의 건짐을 받는 그런 체험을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를 건져 주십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 기간에 꼭 먼저 우리 자신을 살피고 회개하고 근신하는 그런 기회가 되시기를 바라고, 무엇보다 하나님보다 나 자신을 의지하고 물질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했던 그러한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정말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수많은 고난이 있고 또 이 코로나의 고난이 왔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만 의지하는 이 믿음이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 의지할 때 하나님이 반드시 이 코로나의 고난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것이고, 그리고 여러분 각자가 겪고 계신 그 수많은 고난들 가운데서 과거에도 건져주셨듯이 현재에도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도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모두에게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한 주간 동안 여러분의 가정 또 여러분의 행하는 걸음걸음 가운데 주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시는 은혜가 함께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비록 모여서 예배 드리지 못하지만 이렇게라도 귀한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전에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지 못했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구원이 우리 개인과 가정과 교회와 이 나라 위에 속히 임하게 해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빨리 진정되게 해주시고 속히 우리가 다시 모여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도 우리 모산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와 가정들을 지켜 보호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